반갑습니다. 365일 아이들과 함께 배우는 웨스트민스터소교리문답 50번째 시간, 하나님의 작정과 이루시는 선한 일. 하나님은 온 세계를 향한 자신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모든 것을 세밀하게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도록 행하고 계십니다. 요셉은 형들의 질투를 받아 노예로 팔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요셉은 애굽에서 만인지상 1인지하 총리의 자리에 오릅니다. 요셉의 통치 기간에 큰 흉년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 이전 7년의 풍년 기간 동안에 어마어마한 양의 곡식을 저장해 흉년을 대비했습니다. 마침내 가뭄이 왔고 세상은 기근에 시달렸지만 애굽에는 양식이 있었습니다. 이 가뭄의 기간 동안 요셉의 가족, 즉 첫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와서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가뭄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라의 선을 위해 이 이야기의 모든 세세한 부분을 미리 정해 두셨습니다. 구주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 이 땅에 오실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첫 이스라엘 백성이 가뭄에 살아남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선을 위해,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이 이야기의 모든 부분을 미리 정하셨습니다. 창세기 50장 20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이 형들에게 해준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조금 더 생각해 봐요. 우리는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장하신다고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악이 만연하고 불합리해 보이고 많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죄악과 불경건 그리고 불합리함이 다 합쳐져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뜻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해 선을 이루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